이봉규 토크 콘서트 날짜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삼일 오후 세 시 인터파크에 예약을 하시면 되는데, 어려우신 분들은 송금을 해주시면은 현장에서 티켓을 받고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송금하시고 문자 꼭 넣어주시고요. 깜짝 게스트 많은 경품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품 타가세요. 떠도는 여러분의 고견을 떴습니다. 오늘 떠평의 제목은요, 더탐사가 원했던 그림 vs 현실. 그림이냐 현실이냐 대결이다, 이런 얘기죠. 크크크크 이렇게 했는데요. 예, 이 내용이 뭐냐면 그 더탐사가 윤석열 대통령의 녹취를 깠어요. 근데 이걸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비판하고 박살내기 위해서 깠는데 결과적으로는 아, 현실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을 더 띄워준 꼴이 됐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 캡처 화면, 더탐사에서 깐 캡처 화면 밑에 이분이 해설을 달아놨는데요. 캡처 화면과 해설을 제가 그대로 올린 거 그대로 소개해드립니다. 캡처 화면은요, 더탐사 캡처 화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녹취죠. 선생님께서 제가 만약에 나중에 입당을 하더라도 그거는 그야말로 정권 교체를 하기 위한 거지 제가 국힘의 보수당원이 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수 진보가 어디 있습니까? 정상과 비정상이고 상식과 무례한이 있는 거지 보수 진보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파란 글씨는 윤석열 대통령이고요. 까만 글씨는 이제 상대방 음, 사람입니다. 상대방 사람이 이걸 제공했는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캡처하면 하나하나마다 해설을 달았는데요. 더탐사 윤석열은 민주당 좌파 뿌락지다. 노렸다 이렇게 이거죠. 현실. 정치를 떠나 대한민국을 위한 정권 교체. 자, 그 다음 캡처하면은요. 제가 이거를 저는 정권 교체하려고 나온 사람이지 대통령 하려고 나온 사람이 아니에요. 통화하는 관계자는 국민의힘 관계자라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저도 알아요. 대통령이. 저는 대통령도 저는 그런 자리 자체가 저한테는 귀찮습니다. 솔직한 얘기가. 그러나 어쨌든 이거는 엎어줘야 되고, 그리고 국힘에 이걸 할 놈이 없어요. 그랬더니 더탐 해설이요. 더탐사 대통령직에 어울리지 않는 한량이라는 걸 강조하려고 했던 거죠. 더탐사는. 네, 현실은 밥그릇에 상관없이 오 년 동안 망가진 나라 회복. 그 다음 캡처하면 또 국힘 안에서도요, 많은 의원과 또 원외 당협위원장이나 당원들이 빨리 들어가서 국힘을 접수해서 이게 지금 이준석이 아무리 까불어봤자 삼 개월짜리입니다. 그랬더니 국, 국민의힘 관계자가 그러니까 이 새끼 건방져가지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받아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힘 관계자가 싸가지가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거를 아셔야 돼요. 이 국힘이라는 거에 대해서 상대적인 거부감이 있어도 어차피 양당제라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더탐사 해설이 아, 노림수가 애초에 이준석을 치기 위한 입당이었다. 현실은 단일 보수의 존립을 위해 환부수술 집도하는 해안이 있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캡처화면 갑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디제이 정신 또 노무현 정신, 박정희 정신 중에서는 새마을 정신만 어떻게 해가지고 이거는 새마을 정신은 디제이나 노무현이나 다 칭송한 거예요. 에, 그렇죠. 대답했죠. 그래서 윤 대통령이 또 그러면 박정희의 새마을 정신과 디제이 정신과 노무현 정신을 가지고 그야말로 정상적인 상식의 정당을 만들어 가지고 이걸 갖다 붙여야 되는데 해설이 나옵니다. 더탐사 노림수, 윤석열은 민주당의 좌파 뿌락지다 투 현실 보수와 함께 민주당의 가치도 인정하는 진짜 중도 확장. <laughs> 네. 그 다음 캡처하면 갑니다. 마찬가지로 필요하면 손을 잡아야 되고 필요하면 접수하러 들어가야 되는 것이지 이상적인 얘기만 해갖고는 밖에서 계속 돌다 보면 죽도 밥도 안 돼요. 제가요 사실은 오, 유월에 선제적으로 입당할 생각도 하다가 지금 바깥에 우리 선생님 같은 여론이 워낙 많아갖고 제가 안 들어갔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요, 그때 제가 들어갔으면 최재형이도 못 들어오고 국힘의 백일 명 중에 팔십 명은 앞에다 줄을 세웠어요. 그러면은 이준석이도 당선 안 시킬 수 있고 말이죠. 그랬더니 국힘 관계자가 맞아요. 윤 대통령 다시 사실은 진작에 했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놈의 당을 바꿔버렸어야 되는 건데, 이런 녹취에 대해서 더탐사 노림수, 정당 민주주의의 훼손, 현실은 정세 파악을 통한 유권자의 열망 정확히 캐치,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 다음 캡처 화면이요. 국힘 싫어하는 거 제가 백 배 알고 저는 선생님보다 국힘 더 싫어해요. 제가요 민주당보다 국힘 더 싫어해요. 왜냐, 민주당이 이렇게 내로남불로 헤쳐먹을 때 국힘 의원들이 싸웠습니까? 국힘 관계자가. 그러니까 그 친구들 뭐 했습니까? 예, 윤 대통령. 그러니까 저 혼자 싸울 때 이놈들이 싸웠어요. 그러나 저 현실적으로 우리가 중국에서도 모택동이 공산당하고 장개석이 국민당 저렇게 내전을 벌이다가도 서로 간에 원수로 알다가도 일본 제국주의하고 싸울 때는 어떻게 합니까? 국공 합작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들어갔다는 거죠. 국힘당에. 더탐사 노림수. 윤석열은 민주당의 좌파 뿌락지다 삼. 현실은 더 큰 정치를 위해 뭘 주고받아야 하는지 아는 정치의 신. <laughs> 그래서 총평합니다. 더탐사 꼽다 꼬아 크크크크 미안하진 않다 고맙다 크크크 이렇게 썼는데, 에, 여러분들이 에, 보신 대로 윤석열 대통령과 뭐 국힘 관계자와의 녹취를 이제 더탐사에 깠는데, 이 목적은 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을 내치고 좌파 뿌락지다, 뭐 그리고 의회 민주주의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디스를 하려고 요걸 공, 공개를 했는데, 이거를 본 분들, 지금 보신 분들 알겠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보다 정치 단수가 몇 수인 것 같아요. 저는 이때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 검찰총장하고 이럴 때 막 인기가 떴을 때 정치권에 나오니 안 나오니 막 이럴 때입니다. 그럴 때 신당 차려라 이렇게 저는 뭐 바랬거든요. 왜냐하면 국힘이 이게 완전히 지금 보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도 국힘은 안 된다는 걸 알고 계셨네. 아, 이준석 문제뿐만 아니라 국힘은 안 된다. 싸울 줄 모른다. 그래서 안 되는 줄 알고 있으니까 우리도 그러니까 국힘에 들어가지 말아라. 신당 창당해라 그랬는데 이, 이 윤석열 대통령은 이준석이 같은 놈 까불어봐서 삼 개월이면 이제 임기 끝나고 이제 끝나니까 국힘을 접수해서 이재명과 문재인과 저, 저 민주당하고 싸워야 된다. 그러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국힘을 접수하러 들어간 거다. 근데 먼저 빨리 들어가려고 그랬대요. 근데 이제 이봉규 같은 놈들이 여기 이제 국힘 관계자다 아마 저 같은 생각이었나 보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신당 창당하라 자꾸 이러니까 이제 조금 시간을 끌었다 이거지. 오히려 빨리 들어갔으면은 이준석도 빨리 정리를 해서 보니까 당대표도 안 됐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네요. 그 작전이 맞았을 수도 있네요. 역사에 가정이 없지만 일찍 들어갔으면 어떻게 변할지 뭐 결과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죠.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의 판단이 제가 보기에는 옳은 것 같으네요. 제가 그러니까 수가 윤 대통령보다는 한 두 수, 세 수 아래인 것 같습니다. 정치학 박사지만 아 평생 검찰 하신 분보다 제가 수, 수가 아래네요. 그거는 역시 윤석열 대통령이 구수할 때 그 손자병법, 삼국지 이걸 통달했다는 거 아닙니까? 무협지 이런 거. 구수하면서 그러니까 이 전략, 전술, 싸움의 기술 아는 거예요. 이봉규야 뭐 이, 이 무슨 뭐 제대로 싸워보긴 했습니까? 예, 정, 정치학 공부하면서 책이나 봤지. 아 저도 무협지는 봤어요. 아 저도 삼국지도 뭐 몇 번 읽었고. 그러나 이 구수하면서 이 삼국지를 읽는 이 심정과 이봉규 뭐 나이트클럽 다니고 뭐 이러면서 삼국지 읽는 이 깊이가 다른 거지. 저보다 한 두세 수는 제가 인정했습니다. 아 그때 그런 생각이었구나. 그러니까 더 윤석열 대통령의 믿음이 가네요. 아 내공이 보통 아니네요. 이런 내공이니까 지금 반체제 인사들 잡겠다고 나오고 이 역사와의 전쟁을 벌이는 거 아닙니까? 체제와의 전쟁 바로 잡겠다는 거 아닙니까? 공산주의자 때려잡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걸 모르고 이봉규 같은 놈들이 그냥 빨리 신당 창당해라 국힘에 들어가냐 그러고 설쳐댔으니 아, 제가 부끄럽네요. 우리 이제 깨갱하고 인정할 건 또 바로 인정해야죠. 자, 이렇게 내, 내공이 있고 이런 통찰력이 있는 윤 대통령이니까 이제 제가 또 부탁을 드릴게요. 이제 칼을 뽑았으니까 진짜 국민들이 응원해요. 주저하지 마시고 공산주의 다 싹 쳐내시고 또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부정선거 한번 들여다보세요. 하, 거기에 답이 있는데 하, 그거는 그것도 알고 계시겠지. 이 정도 수가 있는데 알고 계시겠죠. 아, 그 때가 아직 안 됐다고요? 알겠습니다. 기다릴게요. 아유, 저는 수가 안 돼요. 아유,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예, 가자!